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해도 너무하는 친가의 반기를 들은 한 여성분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 집안의 며느리인 엄마를 위해서 그리 하셨다고 하는데요. 엄마를 위해 집안을 뒤집어 놓긴 했지만 절대로 엄마처럼은 살고 싶지 않다는 따님. 과연 이 집안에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저희 엄마를 싫어합니다. 엄마를 보면 지긋지긋할 정도로 골치가 아파오고 한심하기 그지없거든요. 엄마는 그 시절 많은 엄마들이 그러한 것처럼 나 하나만 참으면 모든 것이 편해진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평생을 참아왔고 그 결과는 참혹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삶의 마지막 문턱에 엄마는 서 있었거든요. 제가 본 엄마의 인생에는 그녀의 편이라고는 아무도 없는 듯 했습니다. 하물며 딸인 저조차 엄마의 편이 아니었거든요. 절대로 엄마처럼 살고 싶지 않았고 만일 엄마처럼 살아야 하는 것이 저의 운명이라면 저는 과감히 그 운명을 포기하겠다 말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엄마가 지금까지 나 하나 참으면 모든 것이 편안하다는 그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동안 한 가지 간과하고 있던 것은 과연 엄마를 위해 참아줄 사람이 있는가라는 점이었습니다. 정말 제가 봤을 땐 아무도 없거든요. 엄마는 그동안 헛발질을 하고 있는 중이었고 주위 사람들에게 철저하게 이용만 당했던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엄마가 지금 많이 아팠다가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엄마의 몸이 조금씩 회복이 되자 다들 그러대요. 원래 하던 대로 하라고 말이죠. 갑자기 사람이 변하면 죽을 날이 다가오는 것이라며 모두 입을 모아 예전으로 돌아가라고 재촉을 합니다. 그들을 보면서 무정하기 짝이 없다고 생각을 했고 그들의 입장에서 엄마라는 사람은 과연 어떤 존재였었는지 의구심이 듭니다. 아내, 엄마, 며느리, 올케, 시누이. 엄마의 호칭은 정말 많은데 과연 저 호칭에 맞는 대접을 받으며 살아온 건지. 아침부터 엄마의 컨디션이 좋질 않습니다. 아마 어젯밤에 아버지와 한바탕한 듯해요. 엄마와 아버지가 다투는 일은 항상 같습니다. 바로 제 친가 쪽 사람들 때문이었죠. 그 대상만 달라질 뿐 매번 엄마와 아버지가 큰 소리를 내는 일의 화두에는 항상 친가 쪽 사람들이 있습니다. 컨디션이 좋지 않은 엄마에게 왜 그리 다운이 되어 있는 거냐 물었더니 그러더군요. 니네 아버지가 미쳐도 단단히 미쳤나 보다. 평생을 그렇게 홀대하더니 여전해.
뭐 기대를 한 내가 정신이 나간 거였던 거지. 나는 네 아버지가 좀 달라질 줄 알았어. 내가 죽을 고비를 몇 번을 넘겼었니? 그 모습 다 보면서 울고 불고 절대로 죽지 말라고 애원을 하길래 이젠 좀 달라질 줄 알았어. 그런데 아직도 내 편이 아니라 네 할머니 편이다. 하긴 평생을 그렇게 지네들 식구 편으로 살았었는데 갑자기 내 편을 드는 것도 우습긴 하지. 무슨 일로 다툰 건가 했더니 아버지가 엄마에게 다가오는 명절에 지낼 차례 이야기를 했다 하더군요. 엄마는 3년 정도 암투병을 했습니다. 치료를 받으면서 머리카락이 빠지자 엄마는 과감히 머리를 싹 다 밀어버렸죠. 나중에 손톱까지 빠졌었는데 저는 그때 엄마를 잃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엄마는 암이라는 질병을 이겨내고 있고 현재는 조금 안심을 해도 되는 그런 시점에 이르긴 했죠. 엄마가 병에 걸리자 친가 쪽 사람들은 극성이었습니다. 매일같이 엄마를 찾아와서는 이렇게 가면 안 된다, 절대로 이렇게는 못 보낸다 등등 울고불고 난리를 쳤었죠. 그렇게 2주 정도는 엄마를 생각해 주더니 한 2주 정도 지나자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할머니는 아버지와 제 앞에서 지독한 이야기를 했거든요. 사람 목숨은 하늘에서 정해주는 거야. 내가 봤을 때 매갈이 없는 것이 틀려버린 것 같다. 하지만 절대로 애미 앞에서 내색하지 말고. 아픈 사람은 아픈 사람이고 산 사람은 살아야 할 거 아니야? 애미보단 네가 좀 알아보도록 해. 네 엄마 보험도 싹 다 들여다보고 암으로 죽으면 돈이 얼마나 나오는지 말이야. 그리고 치료비는 또 얼마나 나오는지도 알아보고. 괜히 쓸데없는 희망 같은 걸 기대하지 말고. 다른 멍청한 사람들 보면 죽어가는 사람 살린다고 막 굿까지 한다고 하더라. 내가 너무 앞서가는 것일 수도 있고 그리고 너무 매정하다 할 수도 있지만 다 너희들을 위해서 그러는 거야. 당시 할머니의 말에 동조를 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너무 기가 막혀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워낙에 꽉 막혀있는 사람이라 들어줄 리 만무했었고요. 아버지를 쳐다보니 그나마 다행인 것이 할머니를 원망하는 눈빛을 하고 있긴 하더군요. 계속해서 할머니는 엄마의 보험금 이야기를 했고 꼭 잘 알아보라고 제게 신신당부를 했었습니다. 할머니 지독한 말이 지속되자 아버지가 결국엔 고함을 치고 말았죠. 아직 저 사람 안 죽었어요. 도대체 왜 자꾸 그런 말씀을 하세요? 죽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치료 잘하면 아무 문제 없을 텐데. 요즘 우리나라 의학이 얼마나 발전이 됐는데 암에 걸렸다고 사람이 무조건 죽을 날짜를 받겠어요. 어머니 좀 그만 말씀하세요. 매정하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매정하신 거고 지금 어머니 너무 지독하신 겁니다. 애 앞에서 그런 말씀하신다는 게 부끄럽지도 않으세요? 제 아내고 애 엄마고 그리고 어머니 며느리예요. 그런 소리 다신 하지 마세요.
아버지의 버럭하는 소리에 할머니는 더 당당해졌습니다. 애 앞에서 부끄러운 줄도 모르셨고 그게 다 아버지와 저를 위해주는 것이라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았어요. 아니면 그렇게 부려먹고 잘 써먹었으면서 한편으로는 엄마라는 사람을 그토록 오랫동안 의심을 했을 수도 있고요. 이놈이 어디서 소리 지르고 난리야. 너 이 애미 몰라? 한 번 들은 건 절대로 잊는 사람이 아니라고. 너 지난번 나한테 뭐라 했었니? 네 처가 친정을 너무 생각한다고 했어? 안 했어? 그리고 친정에 용돈을 좀 챙겨주었으면 한다고 했어? 안 했어? 그러다가 애미가 미리 친정에 돈 빼돌리면 어쩌려고 하니? 사람이 죽을 곱에 다다르게 되면 정신도 이상해지는 법이야. 이판사판이 되는 법이라고. 만일 그 사람들이 받은 적 없다고 내빼면 너 어쩔 거야? 그 돈 다시 가져올 방법 없는 거 아니야? 바보같이 당하고 있지 말고 먼저 선수를 치라는 거 아니야. 너 네 처가가 어떤 곳인지 몰라서 그래? 지지리도 못 사는 것들이 꼴에 자존심만 있어가지고는 네 마누라 고생만 시킨다고 아주 우리 집안을 우습게 보는 사람들이잖아. 내가 모를 것 같아? 네 처가 나를 인간 취급도 안 하잖아. 지들 딸내미 수준도 모르고 맨날 우리 집에 와서 고생만 죽어라 하고 있다고 내 욕하고 있잖아. 잔말 말고 네 엄마가 들고 있는 보험 샅샅이 한번 뒤져봐라. 딸이니까 보험회사에서도 말해줄 거 아니야. 암에 걸려 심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며느리 뒤에서 저런 소리를 해대는 사람들이 바로 제 친척들이었습니다. 미안한 마음? 내가 지금 인간으로서 이러면 안 된다라는 생각조차 못한 채 말이죠. 그래서 저도 할머니에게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할머니의 논리를 빗대어 가면서 말이죠. 네, 샅샅이 한번 뒤져보도록 할게요. 전 엄마 거, 아버지는 할머니 거. 늙어 병들면 암 걸린 우리 엄마보다 더 일찍 이 세상 뜨시는 거 아니에요? 만일 할머니 보험 있는 거 고모들이 알면 개떼처럼 몰려들 테니까. 고모들 성격 장난 아니라서 빼돌린 돈 절대로 저희한테 내놓지 않을걸요? 안 그래요? 그때 빼앗기지 않으려면 할머니 것도 좀 미리미리 알아놓아야겠네요. 할머니 말처럼 먼저 선수를 쳐야죠. 산 사람은 살아야 하는 거니까. 안 그래요? 죽고 사는 건 하늘의 몫이니까 누가 먼저이고 나중이고는 모르는 거잖아요. 제 그 한마디에 모든 상황은 정리가 되었습니다. 물론 할머니에게 머리채를 잡힐 뻔 하긴 했지만 그 정도까지 막 나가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그리 말하니 역지사지가 되었는지 아니면 마지막 깃털만치 남아있는 양심이었는지 몰라도 말이죠. 그렇게 엄마의 보험금이 얼마일지 혹시나 엄마가 외가 쪽으로 돈을 빼돌리는 것은 아닐지 하고 친절하게 걱정을 하고 있는 동안 엄마는 열심히 치료를 받았습니다.
하늘은 아직 엄마를 데리고 가고 싶지 않은지 점차 엄마의 몸에 자리 잡았던 그 나쁜 녀석은 작아졌고 엄마는 조금씩 몸을 회복해 갔습니다. 그렇게 3년 정도 투병 생활을 하게 된 것이었죠. 엄마가 병상에 누워서 씨름을 하고 있을 때 할머니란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알리지 않았어요. 당연히 엄마의 건강에도 악영향을 끼칠 것이 분명했기에 저와 아버지는 입을 꾹 닫았었죠. 대신 아버지는 없는 말들을 지어내곤 했습니다. 엄마가 누워있을 때 할머니가 절에 가서 치성을 드렸다는 둥, 항상 아침이면 엄마를 위해 기도를 한다는 둥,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해대곤 했었죠. 그런데 그렇게 순종적이고 친가 쪽 일이라면 참아내고 참아내던 엄마가 그 말은 믿진 않더라고요. 당연한 거였지만 설마 저는 엄마가 또 새빨간 거짓말을 믿을까봐 걱정을 하긴 했었네요. 엄마는 투병 중에 거의 외출을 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친가의 행사나 명절에도 열애였었고요. 그런데 이제 좀 몸이 나아지니 다가오는 명절 차례 이야기를 아버지가 꺼낸 것이었죠. 엄마는 오랫동안 친가 일을 도맡아 했습니다. 위로 고모들도 있었는데 그냥 그녀들은 친가에서는 인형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소파에 앉아서 바쁜 엄마를 도와주기는커녕 엄마의 손을 더 바쁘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었죠. 자기들도 시집에서 일을 하니까 친정에 오면 좀 쉬고 싶다고 하는데 고모들도 며느리, 엄마도 며느리, 각각의 집안에서 며느리로 사는 사람들이면서 그 애달픔과 스트레스를 누구보다 잘 알 텐데 고모들은 친가에만 오면 어린아이들이 되곤 했습니다. 저러다 밥까지 먹여달라고 하겠네 할 정도로 말이죠. 그럼 아버지의 남동생, 즉 작은 아버지는 어떠했느냐. 워낙에 작은 엄마 사랑이 지나쳤던 분이라 작은 엄마 손에 물 묻는 걸 못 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명절에도 거의 당일에 친가에 왔다가 바로 가버리는 그런 사람들이었죠. 귀한 사람이라 그렇다나요? 그리고 작은 엄마의 친정에는 자식이라고는 작은 엄마 한 사람밖에 없어서 일찍 가봐야 한다며 작은 엄마를 나오라고 재촉하곤 했었죠. 왜 우리 아버지는 저러지 못하는 건지. 엄마만 종일 죽어라고 일하고 종일 뛰어다니고 종일 다른 사람들 뒤치다꺼리하고 그런데도 할머니한테는 좋은 소리 한번 들어보지 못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만만했을 테니까요. 그리고 우리 엄마란 사람은 아무리 주위에서 뭐라 해도 그 흔한 말대꾸 한번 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으니까요. 엄마는 항상 자신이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 부족함을 몸을 열심히 굴려 일을 함으로써 채워 넣어야 한다 생각하는 그런 바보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좀 작은 아버지처럼 엄마에게 그리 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형이어서 체면 깎일까봐 그랬을까요? 아니면 본인 부모님 앞이라 쑥스러워 그랬을까요? 그 사람들 앞에서 엄마 편을 들어준 적도 없었고 엄마에게 고생했다고 말 한번 해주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었죠. 엄마는 그저 묵묵히 떼약볕에서 혼자 밭을 갈고 있는 그런 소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시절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친가 사람들이 얼마나 얄밉고 할머니한테 얼마나 서운했을까요? 그런데 엄마가 실질적으로 미워한 사람은 바로 아버지였더군요. 투병 생활하면서 좀 편안해지려나 생각을 했었는데 본인 몸 조금 나아졌다고 다시 명절 이야기를 꺼낸 아버지한테 서운한 감정이 드는 게 아니라 때려 죽이고 싶은 심정이라 했습니다. 네 할머니한테도 당연히 서운했지. 나는 종일 앉아보지도 못하고 정신없이 일하고 있는데 가는 사람들 뭘 싸줘라, 챙겨줘라 체급만 했으니까. 그런데 더 서운했던 게 뭐였는 줄 아니? 바로 네 아버지였어. 자기 동생 처가에 일찍 간다고 해도 나한테 미안한 기색 한 번 보이질 않았으니까. 자기 동생만 처가 있다니? 지는 처가 없대? 나는 엄연히 친정이 있는데 나도 우리 엄마 아버지 보고 싶은데 그냥 나는 시집 주방에 목매어 있는 게 너무 당연했고 바쁘니까 손님들이 자꾸 밀려오니까 나는 친정에 가지 못해도 어쩔 수가 없다는 그 태도였어. 참 다들 고약했지만 그중에 네 아버지가 가장 고약한 사람이었지. 그런데 지금 나한테 다시 그 짓거리를 해야 하지 않겠냐고 은근슬쩍 물어보는데 저게 지금 사람 새끼인가 싶더라고. 난 그냥 다 귀찮아. 그리고 이번에 아프면서 내 몸이 얼마나 귀한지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비싼 건 내 몸이라는 걸 알게 됐거든. 버틸 거야. 갈 생각도 없고 가고 싶지도 않고 갈 이유도 없다고 생각해. 그 정도 했으면 이제 그만 써먹을 때도 되지 않았니? 고장났다가 다시 수리됐다고 또 써먹으려고 하는 그 못된 심보. 징그럽다 징그러. 어떻게 평생을 그리 아내 입장을 몰라주는 건지. 아침부터 좋지 않았던 엄마의 컨디션은 하루 종일 좋질 않았습니다. 우울하겠죠. 그런데 저녁에 퇴근을 한 아버지와 엄마가 다시 한번 다음 라운드에 돌입을 하더군요. 그런데 그 다툼의 한가운데 다시 한번 할머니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아버지는 할머니와 함께 퇴근을 하셨고 할머니는 엄마 몸이 걱정이 되어서 왔다고 했지만 이야기를 들어보니 명절을 셀 수 있는지 없는지 그 가능성의 여부를 따져보려고 온 듯 했습니다. 저는 정말 세상에는 명절이란 명절은 다 없애고 싶은 사람입니다. 한 개인만의 희생을 바탕으로 깔고 치러져야 하는 명절 행사라면 그깟 거 다 사라져도 무방하다 생각하거든요.
엄마는 할머니와 아버지 이야기 자체를 듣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설령 할머니가 엄마의 건강을 걱정한 이야기일지라도 말이죠. 그런데 아버지가 이제 정말 많이 좋아졌다고, 꾸준한 운동도 필요하고 바람도 쐬야 하니 이번 차례는 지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엄마는 아버지를 째려보았고 저 또한 어이가 없어서 아버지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런데 할머니는 한술 더 떠서 엄마와 제 염장을 지르기 시작하더군요. 그동안은 애미가 건강이 좋지 않아서 제대로 못했는데 이젠 거의 다 나았다고 하니까 이번 추석 차례는 차질 없이 준비하도록 해라. 뭐 수술도 했고 항암 치료도 다 끝났으면 다 나은 거 아니니? 얼굴도 좋아 보이고 예전 병들기 전보다 훨씬 더 좋아 보이긴 하네. 그리고 너무 몸을 사리다 보면 그게 더 몸을 약하게 만드는 법이야. 조심해야 한다고 약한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다 나았다고 믿어라. 믿으면 당해낼 재간이 없거든. 그리고 원래 하던 대로 하고 살아야지 별안간 사람이 달라지면 그것 또한 이상한 법이야. 사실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살다가 하늘이 부르면 가야지 별 수 있니? 암튼 이번 차례는 원래대로 정석대로 되돌려 놓도록 하자꾸나. 원래도 그랬지만 할머니는 엄마의 의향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분부를 내리더군요. 그리고 병을 가지고 있는 엄마도 그런 말을 안 하는데 하늘이 부르면 가야 한다는 둥 별 수 있겠냐는 둥 그리 쉽게 이야기를 하는데 기가 찼습니다. 노망이 나지 않고선 할 수 없는 그런 말들을 엄마이니까, 그동안 이래도 저래도 아무 반응하지 않았던 엄마였으니까 가능했었던 거겠죠. 할머니 그 말이 엄마가 아니라 제가 그동안에 쌓인 감정의 본물이 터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엄마가 막 입원을 했을 당시에도 썩은 내 나는 그런 소리를 하더니 엄마가 거의 다 나아진 이 시점에 또다시 저런 시궁창 냄새나는 소리를 하고 있었으니까요. 가족이란 게 뭐겠습니까? 아무리 싫어도 아무리 마음에 들지 않아도 그 가족의 병이 든 상태라면 좀 상대의 처지를 헤아려 줘야 하는 거 아닐까요? 말하기 전에 알아서 좀 살펴주고 챙겨줘야 하는 게 가족 아닙니까? 엄마에게 있어서 그들은 절대로 가족이 아니었습니다. 남보다 더 못한 그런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제가 먼저 터지고 말았습니다. 엄마 입에서 터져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바보 같고 미련스러운 사람이라 아버지한테만 요즘 큰소리치지 여전히 엄마는 저희 친가 쪽 사람들에게는 약한 그런 사람이었었거든요. 조상 귀신이 정말 와서 식사하신대요? 그리고 그 조상도 그래요. 다 죽어가다가 이제 살아나는 자손한테 그리도 밥을 얻어 드시고 싶으시대요? 저 같으면 미안해서라도 초대해도 식사하러 오지 않겠네요. 제사라는 문화가 뭔지는 아시는 거예요? 그렇게 한 사람의 희생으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그 자손들이 공동체 우의를 다지고 진심을 다해서 조상을 기리라고 만들어 놓은 아주 좋은 풍습이 바로 제사라는 거예요. 며느리만 미친 듯이 잡아대고 며느리의 고열만 뽑아먹는 그런 문화가 아니라 함께 기분 좋게 즐거운 마음으로 행하는 게 바로 제사라는 거라고요.
그리고 만일 엄마한테 큰일 나면 할머니가 책임질 거예요? 할머니 몸에서라도 떼서 줄 거냐고요. 그냥 믿으라고요? 약한 소리 하지 말고 믿는 게 제일이라고요? 웃기는 소리 좀 하지 마세요. 할머니나 살다가 하늘이 부르면 고집 부리지 마시고 곱게 가세요. 그리고 아버지 알아보셨어요? 할머니 죽으면 보험금 어디 어디에서 나오는지? 바빠서 못 알아보셨으면 제가 당장 내일 알아보도록 할게요. 며느리한테, 아니 며느리가 아니어도 이제 몸이 회복되는 사람한테 저런 막말을 하는 거면 할머니 불안불안하네요. 혹시 치매 증상 있으신 거 아니죠? 시간 되시면 저랑 병원 가실래요? 엄마도 이제 그만 바보같이 살아. 아버지한테 큰 소리 치는 것처럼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도 좀 그렇게 살라고. 엄마가 계속 그렇게 살면 내가 무슨 생각 드는 줄 알아? 마치 내 인생이 나중에 저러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 엄마도 엄마 딸이 엄마처럼 시집에서 이런 대우 받으면서 병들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엄마뿐만이 아니라 아버지도 제가 그랬으면 좋겠어요? 제발 생각 좀 하고 삽시다. 제발 좀 양심 좀 갖고 삽시다. 어쩜 사람들이 하늘같이 이렇게 지독할 수가 있어? 정말 상종 못할 인간들처럼. 앞으로 엄마에게 명절이건 뭐건 친가 일에는 나몰라라 버티라 했습니다. 당장은 제 말을 따르겠지만 오랫동안 해온 일이라 엄마 마음이 편치 않을 것이라는 거 저도 잘 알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젠 엄마도 좀 다른 사람들의 배려를 받아도 되지 않을까요? 하던 대로 하라는 그 말 참으로 무서운 말인 것 같습니다. 한번 바보로 살았으니까 계속해서 바보로 알아서 기어야 한다는 그 말 말이죠. 저는 절대로 저희 엄마를 닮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제일 끔찍해 하는 말이 바로 그 엄마의 그 딸이라는 말이죠. 저희 엄마를 미친 듯이 욕해주세요. 제발 정신 좀 차리고 이젠 자기 몸 좀 챙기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 노예 같은 근성, 며느리라면 무조건 시댁에 희생해야 한다는 그 바보 같은 생각을 버리라고 말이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